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소아비만 이대로 괜찮은가요? 라는 주제로 발표할 리가제 팀입니다. 본격적으로 저희의 발표를 들으시기 전에 앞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소아비만에 대해 잘 아는지 얼마나 알고 계신지 스스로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먼저 저희가 소아비만이라는 주제로 통계 포스터를 작성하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SNS를 보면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것과 제로칼로리 식품을 선호하는 것이 유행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모두 다이어트와 관련된 것이었고 저희는 문득 비만이 그렇게 안 좋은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궁금증을 시작으로 청소년기 비만이 훗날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졌고 우리가 직접 소아비만에 대해 조사하여 친구들에게 알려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 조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전조사 후 네이버 폼으로 1차 설문을 진행했고 202명의 학생이 설문에 참여하였습니다. 먼저 소아비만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냐는 질문에 16%만이 잘 안다고 답하여 대체로 잘 알지 못함을 확인했습니다. 소아비만 관련 수업을 들은 적 있냐는 질문에 약 75%가 들은 적 없다. 소아비만 교육에 참여할 것이냐는 질문에 약 3분의 2가 그렇다고 답하여 학생들이 소아비만에 관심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소아비만 자가테스트 문항의 결과로 절반 이상의 학생들이 먹는 속도가 빠르고 일주일에 한 번 이하 운동을 하는 등 생활습관이 좋지 않고 한 사람당 평균 약 22% 정도의 나쁜 생활습관을 가졌음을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아비만을 얼마나 아는지 확인하고자 소아비만 관련 두 사이트를 참고하여 5개의 문제를 출제한 결과 그래프와 같이 평균 정답률은 약 67%였습니다. 저희가 1차 설문으로 알아낸 것은 첫째, 학생들은 쉬운 퀴즈도 틀릴 만큼 소아비만에 대해 잘 모른다. 둘째, 소아비만에 대한 수업을 들은 적은 없으나 관련 교육을 들을 의향이 있다. 셋째, 소아비만의 위험군에 속하는 학생이 5분의 1 이상이니 가볍게 생각할 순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1차 설문 결과를 토대로 소아비만의 개념과 증상, 위험성, 운동법 및 예방법 등을 알려주는 PPT 교육 자료를 만들고 관련 영상을 보여주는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추가로 점심시간에 캠페인을 하고 이후 포스터를 게시판에 붙여두어 소아비만 예방법을 상기시킬 수 있게 하였습니다. 교육 후 네이버 폼으로 진행한 2차 설문은 약 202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소아비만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지 다시 물어보니 잘 알고 있다고 답한 학생들이 1차 설문 대비 약 2.6배 증가하였고 소아비만을 어떻게 알게 되었냐는 질문에 이번 교육으로 알게 되었다는 학생이 47.6%로 거의 절반에 가까워 교육이 효과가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이후에도 소아비만 예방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주위에 소아비만을 겪는 친구가 있다면 도와줄 의사가 있냐는 물음에 대다수의 학생이 그렇다고 답하여 학생들이 이번 교육으로 소아비만의 예방의 중요성을 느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활동이 끝나고 저희가 느낀 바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바디 프로필과 제로칼로리 식품을 선호하는 유행에서 소아비만을 떠올려 조사한 것이었는데 잦은 자가용 이용, 배달음식 선호, 코로나로 인한 움직임 저하 등으로 소아비만이 여전히 증가하고 있으므로 정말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둘째, 교육과 캠페인 활동으로 소아비만에 대해 알게 된 학생이 늘어난 결과를 보고 우리의 작은 활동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교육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셋째, 소아비만은 성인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만성질환이므로 설문 결과처럼 학생들이 소아비만의 위험성을 깨닫고 이를 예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이 통계 포스터를 작성하면서 전문기관에서는 성의 없는 답변으로 인한 오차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궁금했는데 저희가 생각한 방안은 설문조사의 대상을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현재는 202명만의 설문이 참여하여 한 명 한 명의 답변으로 생기는 비율의 차이가 컸지만 조사 대상이 많아지면 장난으로 한 설문이 결과에 큰 차이를 가져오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통계 포스터를 만드는 기간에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통계 포스터를 작성하면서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이번 교육을 통해 소아비만에 대해 알게 되었다는 결과를 보니 저희가 진행한 프로젝트가 학생들에게 도움을 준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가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